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꿀가성비, 가성비 좋은 인기 상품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어떤 상품들 위주로 판매가 되었는지 보시죠. 첫 번째 상품, 경쟁사 대비 굉장히 저렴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사 점 칠 인치부터 육 점 팔육 인치, 구 점 삼 인치, 십 점 이육 인치 상품 판매 중입니다. 가장 비싼 제품이 사십팔 달러 정도 밖에 되지 않아 전반적으로 가격이 저렴해요. 다만 스펙 경쟁력이 살짝 떨어지는 일 기가 메모리를 탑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선택은 육 점 팔육 인치 정도까지는 가격 대비 훌륭합니다. 불과 이십오 달러 정도면 구입이 가능한데요. 현재 환율이 오르고 알리에서 판매하는 카플레이 모니터 가격대가 전반적으로 오른 상황에 구 점 삼 인치나 십 점 이육 인치 제품은요, 이미지본이나 오비디피, 포도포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육 점 팔육 인치 정도면 작은 사이즈로서 가격 생각보다 좋은 편입니다. 삼만 원 언저리에 구입 가능한 금액은 거의 없었거든요. 육 점 팔육 인치 정도면 전방 시야 가리지 않고 사용하기 괜찮습니다. 스마트폰과 흡사한 사이즈지만 전방에 고정해놓고 사용할 수 있다는 편의성은 분명 있으니까요. 두 번째 상품, 요즘 ASOMETECH에서 괜찮은 제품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번 소개하는 제품은 PD 충전기가 아닌 멀티탭 제품입니다. 현재 샤오미 멀티탭을 네다섯 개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전 콘센트와 유에스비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어 확실히 편해요. ASOMETECH 제품도 네 개의 에이씨 단자와 세 개의 유에스비를 갖춘 제품입니다. 자체 전원 스위치 탑재하고 있고요. 네 개의 에이씨 콘센트는 최대 사천 와트 출력을 지원하네요. 거의 모든 가전을 사용해도 될 만큼 높은 출력을 제공해요. 국내 멀티탭 대부분이 천육백 와트에서 이천사백 와트 정도임을 감안하면 말이죠. 유에스비-C 한 개, 유에스비-A 두 개 포트 탑재해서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하고요. 최대 삼십삼 와트 PD 충전 속도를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PD 충전에 따른 GaN 기술 적용되어 있습니다. 샤오미 멀티탭을 대신할 제품이 마땅히 없었는데요. 가격, 기능, 성능 괜찮은 멀티탭 하나 등장한 것 같네요. 세 번째 상품, 비슷한 상품 중 가격과 용량 가장 괜찮은 제품입니다. PD 백 와트를 지원하는 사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 Zime 제품입니다. 현재 Essager 제품과 베이스어스에서 PD 육십오 와트와 백 와트 제품 판매 중인데요. 각각 배터리 용량은 만 오천 밀리암페어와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으로서요. 최소 두 배 많은 용량의 PD 백 와트를 지원하고도요. 가격은 베이스어스 제품과 별반 차이가 없는 모델입니다. 참고로 삼만 밀리암페어 제품도 판매 중인 모델입니다. 이동성을 고려한 길쭉한 디자인 형태를 사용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통해 출력, 배터리 잔량, 고속 충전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단자는 Type-C 한 개와 아웃풋 유에스비-A 한 개로만 구성되어 있네요. 손잡이 고무 스트랩을 채용해 두었고요. 전면엔 엘이디 패널을 통해 라이트 모드 제공합니다. 세 가지 모드로 독서, 야외 모드 그리고 에스오에스 모드 이용 가능합니다. 최대 출력 PD 백 와트, 자체 충전 최대 육십오 와트 속도 보여줍니다. 현재 가성비 가장 괜찮은 PD 백 와트 보조 배터리입니다. 네 번째 상품, 샤오미 미지아 제품인 진공 청소기 투 모델입니다. 요즘은 무선 청소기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유선 상품이지만 가성비는 정말 좋습니다.
만 육천 파스칼 흡입력 영 점 오 리터 먼지통을 채용했고요. 오 단계 여과 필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삼십 달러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청소기란 점입니다. 샤오미 제품답게 디자인 화이트 컬러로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외관 보여주고요. 벽걸이 스토리지를 기본 제공해 벽면에 세워서 거치 가능합니다. 코드 길이가 오 미터나 되어 집안에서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겠네요. 저가형 무선 청소기들이 강한 흡입력을 사용하면요. 최대 사용 시간이 십 분 내외로 굉장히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 유선 상품으로 최대 흡입력 그대로 오랜 시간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일부러 지금도 유선 청소기를 고집하는 분들이 많은 이유겠네요. 다섯 번째 상품, 세 개나 구입해서 현재 각 키보드에 놓고 쓰는 제품입니다. 원목 손목 받침대를 사용하던 중 수납 공간 때문에 싹 교체를 했습니다. 새로운 아크릴 커버가 등장을 했는데요. 기존 제품은 합성 피유 소재를 사용해 손목이 푹신하고 편안했는데요. 저처럼 딱딱한 손목 받침대를 선호하는 분들에겐 다소 아쉬움이 있었죠. 그래서 아크릴 커버 제품이 새롭게 등장을 해서 바로 구입했습니다. 참고로 아크릴 커버만 별도로 판매를 하고요. 기존 사용자는 아크릴 커버만 구입하셔도 됩니다. 딱딱하니 타이핑에 오히려 안정감이 있어 좋고요. 은은하게 수납된 물건들이 비추는 반투명 아크릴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에 화이트, 블랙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환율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가격 대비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아크릴 커버는 일반 배송, 완제품만 오 일 배송됩니다. 여섯 번째 상품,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 케이스 제품입니다. 제이 제품은 컬러 엘이디를 채용해 작동 상태와 저장 장치 용량 체크도 가능하고요. 각종 기능 정보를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엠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는 물론이고 SATA 방식의 에스에스디도 지원합니다. 리얼텍 구이일공 비 듀얼 프로토콜 탑재, 최대 일 기가비피에스 속도를 지원하네요. 디스플레이 터치만으로 쓰기 보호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고요. 매번 연결하지 않고도 현재 탑재된 에스에스디의 저장 용량 확인 가능합니다. 절전 모드 지원하며 거의 대부분의 에스에스디 사이즈 지원하네요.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 케이스 많이 이용하곤 하는데요. 보호성과 기능성까지 고려해 많이 구입을 합니다. 충격 보호와 완충성 부분은 평균적이지만 엘시디를 통한 기능성 부분에 중점을 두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네요. 가격 저렴한 금액에 우수한 스펙 갖춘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 케이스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나이트코어 디포 제품이라고 올인원 충전기가 있는데요. 급속 충전이 가능한 올인원 제품으로 이 분야에선 끝판왕이죠. 동일한 디자인과 모델명을 가진 Essager 디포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아마도 엘시디 디스플레이 크기와 디자인만 바뀐 모델인 것 같은데요. 에이에이에이 배터리부터 이일칠공공 배터리까지 거의 모든 사이즈 충전 지원합니다. 리튬이온, 리튬 카드뮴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오 볼트 이 암페어로 보조 배터리를 비롯해 여러 충전기를 통해 이용 가능합니다. 디포 모델에만 엘시디 채용해 동시 네 대 충전, 정보, 시간, 전압, 배터리 종류, 충전 퍼센트까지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 가능하고요. 각기 다른 충전기를 가지고 충전할 필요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팔육오공 배터리와 에이에이 배터리를 동시에 충전할 수도 있으니까요. 활용성 상당히 좋고 하나만 있으면 모든 충전 건전지 이용 가능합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데 나이트코어 디포보다 더 저렴하게 등장했습니다. Essager 디포 올인원 충전기 제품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지금부턴 큐텐 상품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알리익스프레스엔 없는 단독 상품 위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또한 가격이 훨씬 저렴한 상품으로만 구성하였습니다. 짭슈라 일 tier급 제품인 브이지엔 에프원 일명 잠자리 마우스입니다. 로지텍 G 슈퍼라이트와 흡사한 디자인과 성능을 갖춘 제품들을 지슈라 짝퉁 짭슈라로 불리우는데요. 성능 면에서 반가격도 안되는 금액에 더 좋은 퍼포먼스를 갖춰 인기 높습니다. 짭슈라 중 가장 좋은 스펙을 갖춘 브이지엔 에프원 제품입니다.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노르딕 오이팔사공 센서 탑재, 최대 백삼십 시간 무선 사용 가능합니다. 스펙은 지슈라보다 더 좋은 모습 갖추고 있어 인기 높습니다. 판매량 무려 천구백칠십 건 이상 될 만큼 인기 높은 상품입니다. 포케이 무선 수신기 별도 구매 가능하고요. 구입 시 에프원 모바 제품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 상품, 아이폰 십오 시리즈 사전 예약 시작과 함께 액세서리 찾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알리나 해외 직구를 통해 저렴한 제품 찾는데요. 베이스어스 제품이 맥세이프 정품 보조 배터리와 흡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요. 성능이나 심플한 디자인으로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육천 밀리리터 제품과 만 밀리리터 제품 선택하여 구매 가능합니다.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최대 십오 와트, 유선 PD 이십 와트 지원합니다. 구매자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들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로 용량에 따라 최대 두 번 정도 이용 가능한데요. 사용할 만하고 사이즈가 적당해 아이폰 사용자에게 인기 많습니다. 물론 무선 충전 방식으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 특성상 용량 대비 크기가 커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좀 더 슬림한 육천 밀리리터 제품과 만 밀리리터 제품 선택 구입해보세요. 열 번째 상품, 큐텐에서 꾸준히 엄청난 판매고를 올리는 제품입니다. 블랙독 캠핑 수납 가방인데요. 판매량 사천오백 건, 후기 천 건 가까이 있는 인기 판매 제품입니다. 대용량의 칸막이 구조로 캠핑용품뿐만 아니라요. 가정에서도 다양한 짐 보관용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가격 일만 원 중반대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삼백 디 옥스포드 원단 사용했고 칸막이 자유로운 조절 가능하고요. 커버 상단엔 메쉬 포켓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로 가벼우며 삼십 리터 용량을 제공합니다. 널찍한 디자인 형태로 쌓아두기 편할 뿐만 아니라요. 수납 공간도 상당히 잘 뽑아내어 대부분 한 개 이상씩 구입하곤 하네요. 가성비 좋고 품질까지 만족스러워 큐텐 판매고 높은 인기 상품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